비행기 탈 때마다 수하물 때문에 헷갈리는 분들 많죠? 공항 카운터 앞에서 이건 위탁이에요 라는 말 들으면 순간 멘붕 오죠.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런 불안함을 싹 없애드릴 수하물 규정 완벽 정리편입니다. 항공사마다 규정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단 하나, 내가 이용하는 항공사 규정을 미리 확인하는 것. 이거 하나만 지켜도 공항에서 당황할 일이 확 줄어듭니다. 먼저 기내 수하물부터 정리할게요. 대부분 항공사의 기준은 세변 합 백십오 센티미터, 치수를 쓰면 대략 오십오, 사십, 이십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범위예요. 무게는 보통 십 킬로그램 전후. 대형 항공사는 기내 수하물 한 개에 개인 소지품 한 개를 추가로 들 수 있지만 저가 항공은 반입 개수와 무게가 더 엄격하니 꼭 사전 확인이 필요합니다. 그렇다면 어떤 캐리어가 기내에 가장 실용적일까요? 정답은 이십 인치 캐리어. 비행기 오버헤드에 무난히 들어가고 일 박에서 삼 박 여행까지도 충분합니다. 특히 저는 위로 열리는 캐리어를 추천드려요. 좁은 좌석이나 숙소에서도 눕히지 않고 위로만 열면 바로 짐을 꺼낼 수 있거든요. 작은 차이지만 진짜 여행할 때는 이게 정말 편리해요. 이제 위탁 수하물로 넘어가 볼게요. 기본 가이드는 세변 합 백오십팔 센티미터. 무게는 노선과 운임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이십삼 킬로그램 한 개가 기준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현실. 공항에서 위탁 수하물은 던져지고 구르고 부딪힙니다. 그래서 디자인보다 내구성이 훨씬 중요해요. 저는 그래서 백 퍼센트 폴리카보네이트 소재 캐리어를 강력 추천합니다. 에이비에스 혼합재보다 훨씬 강하고 복원력도 정말 뛰어나요. 충격에 강하고 장거리 비행에서도 형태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한 가지. 노트북 보조 배터리, 리튬 배터리 전자기기는 절대 위탁 수하물에 넣으면 안 됩니다. 반드시 기내에 가지고 타야 안전합니다. 이건 모든 항공사 공통 규정이고 안전과 직결된 부분이라 꼭 지켜야 합니다. 지금까지 헷갈리기 쉬운 항공사 수하물 규정을 한 번에 정리해봤습니다. 이제 짐만 꾸리면 당신의 여행은 시작할 준비가 끝났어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